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그럼 오늘 타티네쇼, 오늘의 타티네쇼 뮤지컬 등등곡에 오신 우리 성인의 자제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어, 사회 황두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타티네쇼는요, 타임티켓이 매달 준비하는 이런 특별 전관 공연입니다. 어, 공연의 감동과 기억을 더 오래 남기기 위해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더 특별한 시간을 이어가기 위해서 오늘의 배우분들을 큰 박수와 환호로 모시겠습니다. 날씨가 좋다, 날씨가 좋다. 큰 박수와 환호로 박수 해주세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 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아니, 민망하네요.
아, 그러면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서 오늘 함께 하신 배우분들 먼저 각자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그냥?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김영운 역의 김지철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옆에.
안녕하십니까. 초이자 이결 역의 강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윤 역의 임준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진명 역의 정서안입니다. 감사합니다.
정, 정씨가 정이고 김씨.
자, 그러면 <laughs> 맞아요. 신기하죠? 네. 네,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제 바로 관객들과 함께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말했어?
이게 저희가 사전에 이 관객분들한테 큐 앤 에이를 직접 받았거든요.
아, 그랬나요?
예.
아,
오.
여러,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중에 몇 가지를 뽑아서 저희가 뭐 좀 직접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어, 좋아요. 네.
자!
어, 리액션이 좋으시네요.
아니, 외로워 보여서.
약간 도와줘. 아, 역시. <laughs> 뜨든!
뚜둔.
<laughs> 일 번 큐 앤 에이입니다.
좋네. 오.
자, 먼저 공통으로 온 질문인데요.
아, 공통이에요?
예, 공통 질문이 하나 있어요.
음.
등등곡은 등등보이즈라고 불릴 만큼 무대 위에서 배우분들이 숨이 차오를 정도로 에너지를 쏟는 장면도 많고 또 감정을 깊게 담아내야 하는 부분도 많은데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배우들, 배우님들께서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벅찼던 넘버는 어떤 장면이었나요? 한 두, 두 분, 세 분 정도 한번 제가 한번 픽을 해서 어, 어떤 장면이 예,
네. 아, 저요?
영훈 씨.
어, 아, 처음에 체력적으로는 등등곡 일 번이
감정적이나 체력적?
아, 그쵸.
힘들었어요.
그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뭐, 이거는 맞아요.
근데 하면 할수록 체력이 키워지는데 그 마지막 영훈이 이제 하면 할수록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오, 영훈 형님은 그걸 고르셨고 우리 아, 좋아요.
깔끔하죠?
너무 좋아요.
그, 근데 그, 네, 아, 저요?
예, 임준혁 배우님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벅찼던.
근데 일 번 하다 보니까
예.
음.
생각보다 많이 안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했다가 조금 좀 저, 좋아져서.
어, 어때?
근데 저는 그게 초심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 두 명만 대답하라 했더니 몇 명이 대답한 거야? 예.
마음이 변하신 건 아닌, 아닌 거예요?
마음이 변하는 게 뭔 상관이야?
좀 덜 힘들어진 게 혹시 좀 덜 열심히 하신 건 아닌지.
어, 아니지. 육체적으로 단련이 된 거지.
네. 아, 체력이 올라왔다.
잖아.
한 번 더 추는 게 어떻습니까, 형님?
<laughs> 자, 임준혁 배우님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가장 벅찼던 넘버 하나.
아, 아, 그죠.
음.
체력적으로는 항상 뭐 전 똑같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이제 그래도 가겠다와 상소문 그 연결되는 그 씬에
네.
음.
진짜 딱 물 한 모금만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간절하게 드는 씬이고, 그런데 이제 근데 이렇게 격정적으로 그런 거보다 그 이제 둘이 듀엣 부르는 그 노래 있잖아요.
아. 음.
그 뭐냐, 뒷세상, 그런 세상,
뒷세상. 그런 세상이요.
음.
뒷세상이라고 하는데 거, 거기가 이제 감정적으로는 거기가 되게 요동치는 장면이에요.
<laughs> 저희끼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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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는 그게 가장 그렇습니다.
아, 네. 근데 볼 때도 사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개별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각 캐릭터에 대한 심도 깊은 질문들이 꽤 많았대요.
아, 심도.
아, 네, 어떤 질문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
서안, 서안 배우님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네.
등등의 아픈 손가락 막내죠.
음.
네. 진명이는 약을 한다는 설정인데
음.
네.
과거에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사건이나 트라우마 때문에 약을 하게 된 걸까요?
아, 트라우마요?
네, 과거에 어떠한 사건이나 트라우마 때문에 약을 하게 된
과거에, 과거에 진명이는 그 기축옥사 당시에 그 이제 서인들이 동인들을 죽이잖아요. 그래서 동인들이 이제 죽어가는 것을 그 고문당하고 숙청, 숙청당하는 것을 이제 보고 자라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런 그 길상봉 그런 허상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실제로 보이니까 너무 힘들어서 살아있을 때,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술을 먹고 이제 그걸 잊기 위해서 다시 약을 먹고 그런 걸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트라우마도 얻고 그래서 힘들어서 진명이는 네, 힘들어서 그런 트라우마를 갖게 됐고, 제가 얼마 전에 넷, 그 땡플릭스에서 어떤 영화를 봤는데
음.
뭐죠?
그 어떤 영화에서 폭격을, 그러니까 전쟁 중에서 이렇게 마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비행기가 폭격을 해서 어떤 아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쨌든 폭격이 돼서 그 마차가 불이 나고 총으로 이렇게 쏜 흔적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 흔적을 그 어린 아이가 보고 그 어린 아이가 말 못하는 실어증을 겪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진명이도 그렇게 육체적으로 뭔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좀 곪아서 많이 힘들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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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마음이 곪아서, 마음이 곪아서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약을 벗어나려고 약을 했다.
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아, 이런 의미로. 아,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명쾌하네요.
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등등회에서 잠복 근무 중인 초역의 <laughs> 강찬 배우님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저요? 네.
어, <clears throat> 놀아보자 넘버에서 초반에 윤희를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시선이 간대요.
네. 아, 네. 어?
강찬 배우님의 눈빛은 어떤 의미를 담고 계신가요?
의미 뭔데, 뭔데?
놀아보자 넘버 초반에 윤희를 바라보는 눈빛.
아, 이거는 최윤은 모르는 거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그 보지 않을 때, 네네, 보지 않을 때 제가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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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제 복잡한 마음을 좀 담는 눈빛을 좀 보내긴 하거든요.
놀아보자 했어? 어, 예, 뭐죠? 제가 보지 않을 때, 신나게 놀고 있을 때. 네. 네.
왜?
왜냐면, <laughs> 아, 이게 참, 저는 근데 이 짝, 약간 부끄러운데 이런 연기에 대해서 자세히 <laughs> 썰을 푸는 게 왜 그러냐면요. 어, 이 직전 장면에서 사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이 초 이결이라는 친구는 이제 그동안에 서인들에 대해서 어, 어쨌든 우리 가족이 다 서인에게 이제 몰살당했고 그런 것들 때문에 서인이라면 굉장히 어떤 가지고 있는 편견이 좀 있었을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최윤이라는 친구를 처음 사실 잠복근무 해가지고 목적이 있어서 이제 갔었는데, 어? 나는 서인들이 항상 되게 나쁘고 그릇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처음 어쩌면 일깨워준 인물이지 않았나 싶어서, 어, 그래서 어? 내가 그동안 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라는 복잡함이 이 가운, 있는 가운데 형한테 얘기했는데 형이 이렇게 <laughs> 정신 차려!
어, 영훈이, 영훈이와 윤희의 다른 점은 뭔가요, 그럼?
이렇게. 영훈이와 윤희의 다른 점이요?
나 섭섭해.
어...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죠. 저는 항상 이 형님의 어떤 푸른 뜻을 보면서 여기까지 쫓아왔고, 그리고
한 팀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럼 난 탁하다.
아니 <laughs> 그게 아니고,
더 푸르다는 거지, 너가.
아, 좀 다른 결이야 이거는.
어.
좀 다른 결이야. 근데 왜냐면 또 내가 형한테 물어봤을 때 왜 그 정여립 선생 찾아갔을 때 어떠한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이런 혁명을 하게 되는지 저한테 얘기해 주잖아요. 그래서 거기선 또 아, 역시 형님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빨리 말할게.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관객과에 대한 시간을 갖고 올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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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이제 나는 양 이 가운데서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인 거야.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맞아.
아, 나는 얘 참 괜찮은 친구인 것 같은데.
장난 아니지. 그렇지.
음, 근데 또 대의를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해서 놀아보자 때 이제 내가 가까워지고 싶지만 가까워질 수 없는 그런 복잡한 마음을
맞지, 맞지.
쳐다본다.
네네 담아서 이- 아마 그런 눈빛이 객석에서 읽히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의도했던 바가 딱 먹혀 들었네요. 사, 사람들이 정확히 봐주셨네요. 그쵸? 네. 자, 그럼 <laughs> 답변이 너무 좋았어.
<laughs> 아,
근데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은 또 천재적인 머리와 수려한 외모, 조선 건국 이래 최고의 천재 최윤 역을 맡아주신 임준혁 배우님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콧물 나왔어.
왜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너무 너무 와, 화려하다.
어, 이거 화려한데 수식어가.
아, 아니죠, 무슨.
어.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경신이보다 초를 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아니,
찬초가 아무리 귀엽고 새초롬하고 이쁘다지만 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숨막이야.
어, 아니, 저는 이거에 대한 대답을 어, 그러니까 누구를 뭐 경신이 대신 초를 선택한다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한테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노비인데
음, 음,
이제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노비를 어떻게 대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어, 보고 자랐기 때문에 굉장한 분노가 있는 친구인데, 그런 부-, 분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내가 뭘 어떻게 노력해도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에 대한 회의감도 엄청 많은 친구거든요. 그래서 분노와 회의감이 가득한데 이 안은 되게 부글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결국은 중도처럼 이제 뭔가 여기도 저기도 치우치지 않는 그냥 my way를 걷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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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량. 음.
근데 그런 들끓는 마음을 초가 나타났을 때, 어, 이제 대화를 나누고 이 사람의 뜻을 보고 있으면, 어, 이 작은 힘들이 모여서 이 세상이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그 나의 들끓는 거에 이제 뭔가 불을 확 붙여주는 그런 친구기
음. 음.
음,
때문에 누굴 선택한다기보다,
선택하기보다 이렇게 불이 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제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또 하고 있고, 이 친구는 이 친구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이렇게
음,
그렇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갈라진 걸 수도 있어요.
그쵸.
뜻하는 바가 다르고.
되게 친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엄청, 엄청 친해요.
맞아. 그 아, 보면 좀 안타까워요.
네.
그죠. 굉장히 안타깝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사실 이 경신이와의 짧은 대화지만 여기서 그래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저기. 음.
그 진짜로, 어, 경신이도 위하는 마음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엔 우리 등등의 수장이자 맏형인 김영운 역의 김지철 배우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등등곡 장면마다 에너지가 강해서 가끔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해프닝이 생기기도 할 것 같은데요.
네.
배우님들만 아는 무대 위 웃픈 에-, 비밀 에피소드가 있다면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우픈? 우픈?
우픈?
웃픈?
우픈? 아, 웃기고 슬픈?
뭐, 웃, 웃기거나 슬픈 뭐.
우픈.
그 처음 등등곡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약간은 조금 열어놓고
예.
음, 그죠?
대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제 대사를 하기 전에 누군가가 얘기를 할지 안 할지를 딱 봐요.
음.
아.
네, 네, 눈치 싸움 이렇게 다 봐요.
눈치 싸움, 눈치 싸움.
음.
누가 더 얘기하려나? 하려나? 할 때 이제 특히 진명이들과 좀 눈을 마주쳐서 얘가 어?
음.
숨, 숨을 들이마시나? 그러면 어, 조금 기다리고 어, 좀 안 마시고 그냥 자기 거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면 바로 이
아.
아,
등등이 하며 이렇게
아.
아,
가는 진명인, 진명이와의 어떤 조금 그런
음.
죄송.
눈치가 어, 눈동자가 좀 굴려가는 그런 부분 좀 있는 것 같고,
맞습니다.
웃프다, 웃프다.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초와 이제 그 윤희 씬에서 저희가 지금은 이제 그 윤희가 상상하는 그런, 어, 좀 혼의, 영혼의 어떤 느낌으로 저희 세 명이 나오잖아요.
네.
경신이나 진명이나 저나. 근데 그때, 어, 은근히 좀 봐요. 볼 때가 있어요.
음.
그 제가 혼이 아닌 실제적으로 스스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좀 볼 때가 있는데 그때 조금, 음, 좀 슬픈 그런 장면이지 않나.
음. 음.
네, 그리고 각자의 시들을 또 들을 때도, 어, 좀 그 어렸을 때 추억이 조금 그려지는, 그래서 그 부분, 그 장면들을 조금 뽑고 싶습니다.
음.
그렇군요. 또 그리고 또 무대에서 하다 보면 우리끼리만 또 알게 되는 또 그런 살짝의 눈치 보는 것과 <laughs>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죠. 네, 감사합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제, 질-, 제 질문인데요.
아, 그래?
제가 읽어드릴까요?
장, 아니 괜찮습니다.
내가 남자 다, 다른 사람이 해주자.
어, 그래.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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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겠대.
아, 잘했어.
장원철이가 내정돼 있었다고 생각하냐는 하냐는 물음에 대한 윤희의 대답을 들었을 때 화남이나 억울함, 서운함 등의 감정 중에 어떤 마음이 가장 클까요?
좀 이렇게. 어.
저 억울함이 한 이 번 정도 되는 것 같고 일 번은 서운함이요.
음.
서운함이 좀 큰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내가 그렇게까지 했을 거 아닌 거 알잖아 이렇게 했는데 야, 나 그렇게까지 나쁜 놈은 아니야 라고 했는데 얘가
음.
좀, 좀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행실이 너무 당연하게 그랬을 것 같지만 같아서 사람들은 믿고 있겠지만 그래도 야, 나 그 정도는 아니지 않냐 했는데 글쎄 나는 <laughs> 지성의 깊은 뜻을 잘 모르겠는데 하니까 오, 야 이렇게 되는 약간 서운함. 그리고 또 시-, 설령 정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장원이 됐다 한들 나의 뜻은 아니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하고, 경신이의 뜻은 아니었을 것 같다. 위의 뜻이었을 거다. 이렇게 우리 아들 장원이 돼야지 이렇게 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저만의 어떤 서사를 했던 거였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박수 안 쳐주시고.
<laughs> 아, 예.
내가 쳤어.
아, 좋아요.
알아, 봤어, 들었어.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무대 인사 시간이었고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작품과 관련된 또 의미 있는 질문들을 주셨더라고요.
응?
네. 저희 작품과, 작품과 이런 저희 관계에 대한 애정이 관심이 크신 것 같아요. 저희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뭐야?
몰라, 읽어봐.
아니 이게 난 다음 거, 다음에 또 질문이 있다는 줄 알고 읽었는데 이번, 이번 질문을 우리가 받은
아, 그건 아니고요.
이거 이 질문.
질문들이 너무
아,
너무 관심이 많아서 어, 너무 감사드린다.
큰 관심이 많아 의미가 있는 질문을 주셔서 감사하다.
네.
이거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문맥을 내가 파악을 못하는 거였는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어, 너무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참, 예. 예. 다음은 기다리시던 럭키 드로우 시간으로 한번 넘어가보도록
어,
어, 어, 어.
하겠습니다.
럭드 럭드.
럭키 드로우! 여러분 박수 주세요! 네, 저희 우리 막내 정진명 군이 들고 있는 박스에 보면은 여러분의 티켓 투표지가 있는데요.
아, 럭드.
저희가 직접 추첨을 통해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죠?
네 개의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네 개.
추첨되신 분들은 모두 엠디 부스에 가셔서 수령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
엠디 부스에 가서 수령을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상품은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한
단단.
어, 맞아요. 현금인 줄 알았어.
타임 티켓 삼만 포인트를
타임.
우와, 삼만 포인트.
두 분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포인트.
네, 삼만 포인트. 그럼 육만을 드리는 거죠. 육만.
아, 육만 포인트.
네, 한 명당 삼만이니까
아, 그렇지.
육만 포인트.
더하기 육만이 이거지.
삼만이지.
그렇지, 그렇지.
개인당 삼만.
크다 이거지.
근데 많이 준다. 막 만 원씩 주던데 원래 막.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삼만을 주시니 삼만을.
그쵸? 어, 많죠.
좋아요.
강요하지 마.
<laughs> 자, 그 첫 번째 상품 우리 막내 정진명 군이 두 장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뽑으면 되겠습니다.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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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그리고 뽑으시면 축하 인사도 이렇게 축하합니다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죠.
그러면 두 장을 다 뽑고 하는 게 낫지.
두 장을 뽑으시고 하나씩 하나씩 발표하시면 좋아요.
그렇지. 일단 잘 뽑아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네.
좋. 왜, 왜, 왜?
어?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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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거야.
뭐야?
왜?
뭐, 뭐야?
어?
두 장 아닙니까?
어, 맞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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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좋아요, 좋아요.
일 층
일 층 C열
C열 십일 번
A, B, C.
십일 번
일 번, 일 번.
계신가요?
일 번 아니야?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아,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손 들어 주세요.
현재 자기 자신이 어디에 앉아 있는지 모르고 있는.
십일 번.
어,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삼만 포인트.
엠디부스에 가서 수령해 주시고 그건 다시 넣으시면 안 되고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삼만 포인트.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어, 근데 저 진짜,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네, 한 번 더
나 진짜
예.
읽어주시죠.
어, 진짜 궁금해. 삼만 포인트를 엠디부트에서 받아?
예, 가면 삼만 포인트 줘요. 삼만 포인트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삼만 포인트 주시니까 꼭 받아가세요. 예, 줘요, 줘요.
진짜요?
주겠죠. 아.
다음은 삼만 포인트의 주인공은 일 층 H열
자, 네. H열
에이치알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 H열 십이 번 저희 축하드립니다.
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가셔서 엠디부스에서 삼만 포인트 수령해 가시면
기분 좋으시면 소리도 질러도 돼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상품은 타임티켓 삼만 포인트와 뜨거운 반응을 보여 현재는, 그러니까 이게 삼만 포인트를 주시는 거고 뜨거운 반응을 보여서 현재는 품절이 된 등등곡 키링
네? 읽어. 읽어, 읽어. 어.
키링.
엠디 상품을 합해 엠
뜨거워요, 그거?
아, 벌, 더, 벌써 매진이 됐나 봐요.
품절이
뜨겁대요.
그러면 삼만 포인트랑 키링을 다 주는 거야?
키링을 예, 삼만 포인트와 뜨거운 반응을 보여 현재 품절된 등등곡 키링 엠디를
어, 진짜?
맞아?
한 분께, 아니
한 분께, 한 분께.
아, 한 분!
하하이, 한 분께만 드린다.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삼만이랑 키링을 한 분께 드려요.
좋은데? 네. 한 명.
자, 이번 상품은 제가 직접
우와! 오! 이거 크다, 커.
이게 품절된 거니까.
이 키링이 되게 뜨겁대.
그렇지. 얼마나 뜨거운데? 많이 뜨거워. 손 대요?
못 잡아, 못 잡아.
어, 어, 네. 자, 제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층 H열.
일 층. 어, 또 H다.
아까도 H열이었죠.
어.
십사 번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삼만 포인트와 키링.
키링.
뜨거운 키링.
예, 뜨거워요. 시켜서 달라 그럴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자, 다음 상품요. 럭키, 럭드 행사의 이제 필수 상품입니다. 예.
아, 뭐죠?
저희들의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아.
아.
프로그램북입니다.
네, 저희 열심히 했죠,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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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특별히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인 프로그램도 세 분?
예, 추첨은 찬배우와 준혁 배우님께 부탁드리는데 찬배우 한 장, 준혁 배우 두 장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기준은 뭐예요?
글쎄요, 나는 이게 되게 서, 뭐, 그러네. 예, 일단 써인 대로.
네, 해볼게요. 어쨌든.
예.
적혀있는 대로 해야지, 찬아. 불만이 많아?
아, 이게, 아, 아 이게 참.
아유, 둘이 공연 좀 한다고 얼마나 말이 많은지.
한 개니까 소중하게.
자, 준혁 배우님까지 다 뽑으시면 찬 배우님부터 발표하시면 됩니다.
내가 들어줘?
아니요. 됐어요.
서운하네.
아니, 아, 그런 톤 아니야.
서운하잖아.
이게 아니, 아니.
자, 발표할게요.
자, 네.
R석 일 층 C열 육 번.
R석 일 층 C열 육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인 프로그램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프로그램북.
야.
아,
그럼 이제 제가 발표할 차례인가요?
예.
일 층 D열
일 층 D열
이 번. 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분 일 층 B열
네. 어, D열.
십 번.
아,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어, 프로그래프까지 세 분 나눠드렸고요.
네. 세 분. 네.
마지막 상품입니다. 마지막 상품은요, 이번 회차
뭐죠? 기대되네요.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근데.
캐스트들의, 게스트들의 폴라 사진 다섯 종을
어?
다섯 명 다요?
캐, 이번 회차 캐스트 폴라 사진 다섯 종.
그럼 이 사람들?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인 건지 오, 오, 오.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한 명, 한 명, 한 명.
한 장씩 총 다섯 장.
어, 한 장. 어, 총 다섯 장.
그것도 좀.
아니, 작가님 누구시지?
총 다섯 장.
어려워. 어, 아, 어, 다섯 종을, 다섯 종을 한 분께, 딱 한 분께밖에 드리지 못합니다.
다섯, 다섯 장.
한 분은 우리 수장 김지철 배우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잘 뽑아보겠습니다.
화이팅!
교환하지 마세요.
다섯 종을 받아서 같은 사람 다섯 개로
내 거.
아, 그런 거야?
바꿔.
내 거 잘 가지고 계세요.
자, 일 층
일 층. 일 층.
H열
H열
십 번.
어.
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교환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아, 교환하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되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꼭 갈 때 엠디 부스에서 수령해 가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이제 준비한 상품 여기까지입니다. 어, 추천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아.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 포토타임.
뭐죠? 아, 아,
네,
아하.
포토타임.
중요합니다.
본격 포토타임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처음 좌측 센터, 우측 이 층 이렇게 순서로 진행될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좌측 정, 좌측 정면, 우측 이 층.
그래요?
네.
저기 저, 전도 나요.
아니다.
어.
좌, 좌측
잠시 놓고.
넌 거기 나요.
정면 우측 위 우측.
네. 좌측 정면, 우측 이 층.
좀 이렇게 앉을까?
좋다. 네. 조금 다르게 가볼까?
어.
그럼 어떻게 가요?
너가 거기 있고 내가
너무 일렬로 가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여기
돌아갈게.
어. 오.
이렇게 어
자, 먼저 좌측입니다.
좌측이요?
하나.
자, 여기가 왜 좌측이잖아.
좌측, 좌측이요?
그렇죠. 정면으로 가시죠. 정면으로.
포즈는 자유 포즈인가요?
아, 자유 포즈죠. 네. 자, 우측입니다.
벌써 봤어요?
우측.
자, 마지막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타임티켓 준-, 준비한 타티네쇼 이벤트는 딱 여기까지였고요.
아, 아쉬워.
음, 아쉽죠, 아쉽죠.
네.
하지만 또 이제 다음 공연을 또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도 네.
아, 그렇네.
무대 위 배우들이 전한 이야기.
저기 오늘 종일반 아니세요?
<laughs>
두 분, 세 분 종일반 아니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아쉽네요.
얼른 식사하십시오.
네. 무대 위 배우들이 전한 이야기, 그리고 객석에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관심과 열기가 합쳐져서 오늘 이곳에서만 들을 수 있는 하나의 등등곡이 완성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앞으로 남아있는 등등곡 공연도 여러분들의 끝없이 이어지는 여러분들의 끝없이 이어지는 관심 부탁드리고요는 여러분들의 끝없는
본인이 봐서 그거를 이제 살짝 수정하면서 얘기하면 돼.
여러분들의 끝없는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렇지.
네, 좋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참여해주신 우리 배우님과 타임티켓도, 타임티켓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오늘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차렷 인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식사 챙겨 드세요.
행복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너네 빨리 밥 먹어, 빨리.
아, 안녕.
바이바이.
야, 주현아 고생했다.
너네 밥 갈게.
아. 자, 아무쪼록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